우리 몸을 제대로 운동하기 위해서 몇 가지 알아야 될 사실들을 말씀드려볼까 해요.
네.
네, 운동 요새 많이들 하시죠? 어머니 많이 하시나요?
좀 해, 조금 해놨긴 해요.
조금 하세요? 네, 이렇게 뚝방길 뛰어다니신 분도 있고, 이 스피닝이라고 해서 이 자전거 타신 분들도 있고, 뭐 요가 이런 거 하신 분들도 있고, 뭐 에어로빅 이런 것도 많이 하시고 많이들 하시죠.
네, 뚝방에는 안 가요. 산에 가요. 에어로빅하고 그거 하죠.
근데 우리가 이런 걸 생각해봤는지 모르겠어요. 운동을 왜 할까요?
움직여줘야 몸이 근육이 좀 될 거 아니야. 그냥 있으면 뻣뻣해지니까.
건강해지려고 하는 거죠. 쉽게 말하면, 그죠?
그렇죠. 예.
근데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반대로 생각해서 만약에 운동을 안 한 사람이 있고 운동을 많이 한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아플까요?
안 한 사람이 더 아플걸요? 한 사람보다. <laughs> 그래? 안 그래?
하고 나면 한 사람이 아프죠.
한 사람이 아파요?
운동 안 한 사람보다는 많이 한 사람이 아플 확률이 높죠. 어쨌든 썼으니까. 그리고 운동선수랑 일반인을 비교했을 때 평균 수명이 일반인들이 훨씬 높습니다. 운동선수들보다.
아, 그럼 운동하지 말아야지.
운동선수들 운동 엄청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은 운동을 건강해지려고 하는데 이상하죠. 운동을 많이 하니까 평균 수명도 짧아지고 아픈 데도 늘어났어요. 네, 그거는 너무 과도하게 운동을 해서 그렇습니다.
맞아요.
자기가 운동을 제대로 알고 적당히 하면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뭔가 운동을 할 때는 확실한 목표가 중요해요. 어떻게, 뭘 위해서 운동을 할 것인가가 중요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움직임의 메커니즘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이 풍선 인형이 이렇게 막 밑에서 바람 불면 막 움직이잖아요. 근데 만약에 요 밑에 다리가 없으면 이 풍선 인형이 어떻게 될까요?
날라가죠.
날아가 버리죠. 우리 몸도 움직일 때 항상 뭔가는 우리 몸에 붙들려고 하는 근육이 있고요. 이걸 움직이려는 근육이 있어요. 그래서 뭔가 운동을 할 때는 먼저 이렇게 붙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 근육으로 나눠볼 수 있거든요. 붙들어주는 근육, 그리고 움직이는 근육. 그 두 가지가 같이 중요하게 됩니다. 그리고 근육들은 어느 정도 목적성이 설계가 돼 있어요. 얘는 뭔가 붙들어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근육이 있고, 뭔가 운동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근육이 있고, 그것을 목적에 맞게 써야지 목적에 맞지 않게 쓰게 되면 여러 가지 아픈 증상들이나 근골격계 문제가 잘 생기게 됩니다. 네, 그래서 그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 게 하나는 긴장성 근육이고 하나는 위상성 근육인데요. 긴장성 근육은 낮은 힘으로 이렇게 지속적으로 딱 붙잡아주고 있는 그런 근육들이에요. 우리 몸을 형태를 유지해주는 그런 근육들이라고 보시면 되고, 요것들은 항상 긴장하고 있기 때문에 뭔가 문제가 생기면 이렇게 뭔가 길이가 짧아지고 굳어지고 이런 것들이 많아요. 특히 대표적으로는 이 어깨를 받쳐주는 요런 근육들 계속 뭔가 뭉치고 뻐근하고 그렇죠.
그런 것들이 많고요. 위상성 근육은 한 번에 큰 힘을 내게 해주는 그런 근육들이에요. 이게 팔의 이두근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번에 확 이런 식으로 힘을 쓰게 해주잖아요. 근데 이걸로 뭐 이렇게 팔을 계속 붙들고 있고 하진 않거든요. 이게 심지어 끊어지더라도 팔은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근육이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네, 먼저 긴장성 근육은 아까 낮은 긴장도로 유지하면서 몸을 유지해주는 그런 근육들이 있는데, 이렇게 이런 것들이 있고, 보시면 이렇게 가슴 앞부분하고 뭐 팔 이런 앞뒤하고 요런데 하고 척추 쪽, 그리고 요 어깨 요런데 하고 후두부, 뭐 다리 뒤쪽, 주로 보시면 내가 많이 좀 땡기고 뻐근하고 한 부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근육들은 길이가 이런 식으로 짧아지고 하면서 뭔가 내 힘줄을 땡기고 인대에 뭔가 영향을 주면서 문제가 나타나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이렇게 뭔가 이 신경이 근육 사이로 뚫고 나오는 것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런 긴장성 근육이 긴장하면서 그 신경을 누르게 되면 여기저기 저리고 아플 수도 있습니다. 그런 포인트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런 거를 통증 유발점이라고 이렇게 통틀어서 부르기도 하고요. 이런데 뭔가 증상이 있으면 침치료나 약침치료, 뭐 지압이 될 수도 있고 마사지가 될 수도 있고 이런 것들 해주면 좀 그런 통증들이 빨리 개선되죠. 그리고 이런 것들은 길이가 짧아져 있기 때문에 스트레칭이 필요해요. 이런 식으로 쭉쭉 늘려주는 것도 필요하고, 이렇게 폼 롤러라 하는데요. 이런 걸로 이렇게 굴리면서 이렇게 좀 마사지하는 것도 효과적이고, 이렇게 밴드를 사용해서 늘려주는 것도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허혈성 압박이란 그 방법이 있는데요. 거창하게 말하면 허혈성 압박이고, 이렇게 누르는 거예요. 그냥 그 마사지 같은 거 하면 이렇게 꾹 눌러주잖아요.
예, 예.
그렇게 하면 근육이 풀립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위상성 근육인데요. 요거는 우리 몸이 큰 힘을 쓸 때 작용하기 때문에 평소에 이렇게 낮은 힘으로 있진 않아요. 그래서 좀 약해지기가 쉽습니다. 이런 데가 약해지면 막 등이 구부정해지기도 하고 배에 힘이 빠지기도 하고 막 그렇습니다. 보면 엉덩이, 배, 뭐 등 이런 쪽으로 이렇게 보이게 되는데, 이런 것들이 약해지면 자세가 이렇게 구부정하게 이런 식으로 다니시게 되죠. 그래서 위상성 근육 같은 경우에는 얘가 뭔가 문제가 생겨서 바로 나한테 증상이 오진 않아요. 근데 이런 약해진 근육들이 있으면 반대로 긴장성 근육은 힘을 크게 쓰는 근육들이 아닌데 이런 것들이 좀 타이트해지면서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만성적으로 내가 계속 아파 이런 분들은 위상성 근육의 강화가 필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근력 강화 운동, 뭐 아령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올바른 자세 유지가 중요해요. 자세를 이렇게 틀어져 있게 되면 근육의 밸런스가 깨져버리면서 여러 가지 증상이 더 많이 나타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올바른 자세 유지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음.